무서운 건데 저 화장실 가고 싶다는 거임. 저는 잠깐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큐 끄고. 잡히면 안 되니까. 왜냐면은 이 상황에서 잡히면 개민폐야. 근데 뭔가 그런 게 아니고 저거더라. 그냥 약간 진짜 기계처럼 딱딱딱딱딱 그 일만 하더라. 그러니까 고기를 구워도 고기 되게 세심하게 굽는 줄 알았는데 고기 불판에다 올려놓고 어! 제발 no more die! No more die! 난 당신을 믿고 있어요. 제발 상황이 안 보이지만 난 <laughs> 폭풍리그를 하는 사람이 오! 그래, 불바다로 만들러 가자.
헌터를
어, 바람 분다. 어디 한번 신나게 날아볼까나?
내 초점은 목표물에.
당신은 강화 리더입니다.
다이아 사만 찍고 랭크를 안 하겠습니다. 일 게임이 더 빨리 잡히겠지. 핸드폰 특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이놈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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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컴퓨터 놈들.
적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아이, 난 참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이세돌 아저씨는 이거한테 진 거임? <laughs> 진짜 나 참. 빨리 부셔다오. 고마워. 뭐야?
전부 깨끗하게 쓸어줄게.
당신이 못다한
폭풍 접근 중.
기계 상대로의 승리 제가 이루었습니다.
적을 마무리했어.
와우, 너무 좋은데요? 매칭이 얼마나 안 잡히면 컴퓨터를 마구마구 넣어서 이렇게 대놓고 접대를
적 아군이 당신의 위치로 기원합니다.
스쿼드를 처리했어.
잡았죠.
전체 스쿼드 중 절반만 살아남았습니다.
상처 좀 핥아야겠어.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완벽하다.
즐겁다. 무서운 건 이렇게 컴퓨터를 잡아서 뻥 랭크를 올릴 수 있다는 거임. 이십일 점을 공짜로 입, 입장하면서 에이아이 때려잡아서 이십일 점을 공짜로 벌어서 하는 거. <laughs> 이렇게 뻥 랭크가 만들어지면은 더 고통을 받는다는 거임. 내가 고통받는 게 아니고 이제 마스터 같은 사람들. 이 새끼 어떻게 어떻게 높은 티어로 왔지? <laughs> 이렇게.
쓸어버려.
그건 쓸 수 없어.
적이 나타났어.
엥?
메테오 비스트가
갑자기?
자, 이쪽이야. 한 발이면 충분하지.
모두 잡았다고.
다들 모여.
어디 한번 흔들어 볼까?
맞았죠?
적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비보의 게임 집어던지기 한 판. 어? 뭐야?
이쪽으로 가자.
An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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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other.
안전지대가 이동 중이니 안쪽에 머무르세요.
어, 큰일 났어. 인간이야.
당했어. 이런.
심지어 사기캐인 쉬브야. 어떡해.
모두 잡았다고. 어디 한번 흔들어 볼까?
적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잡았죠? 내 이놈! 엉덩이 터뜨려, 이 토끼. 어!
내 무기를 정리해야겠어.
와, 뭐야, 이렇게 세?
난 더한 것도 해봤거든.
너무 강한걸? 야, 그래도 사십삼 점 벌었다. 빨리 죽을게. 여기서 부활시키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거기 올라가는 순간 머리통 날아갈걸? 볼래? <laughs> 아니 에고 배틀 하지마, 에고 배틀 하지마, 도망가. 아니 미쳤냐고. 거기서 왜 자, 자기의 자아를 <laughs> 도망가 도망가. 사람이랑 하는 거 아니냐고요? 안돼 안돼. 조용히 눌러주실?
적의
어 미친 미친 남의 엉덩이를 탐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근데 갑자기 적, 모두 적들 사이에 중앙으로 가지마.
시야 확.
됐어. 어 저기 엉덩이를 터뜨리면 우리가 일어나. 감동이야 감동. 디오이이 당신을 믿고 있어. 어 no no no. 오 완벽해 완벽해. 완벽한 kiting. 한번 쭉 빠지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용암군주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나인. 오 이런. 더 이상 빠질 수 없어. 도망? 제발. 삼십오 초.
치유 중이다.
저 부활 beacon으로 살리지 말고 저걸로 살려야 돼. 레벨업하게. 그냥 살리면 레벨업이에요 이거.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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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해. 완전 똑똑해. 이 사람은 고인물이야. 슈퍼 고수 고수 고수. 불안하면 이걸 쳐. 아니다. 내가 불안해서 지금 이러고 있어. 그쵸? 톡톡 톡톡. Oh my god.
적이 용암군주를 처치했습니다.
펠릭스와 내가 돌아온다. 세상을 뒤집어.
터질 거라고.
야호!
어디 때릴 거 없나?
아 그래 이제 이렇게 오래오래 걸린 매칭인데 금방 끝나면 안 되지.
적의 좌표를 분석 중입니다.
우와!
내 무대를 정리해야겠어.
포기하지 마.
충분하지.
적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어 뭐야? 왜 죽었어? 잠깐 잠깐 왜 죽었어? 왜 죽었어? 왜 갑자기 엉덩이 터진 거야 쟤네?
좀 쉬어, 친구. 힐 좀 해야 할 것 같아.
어? 이, 이 오합지졸 스쿼드가 놀랍게도 지금 어, 그 쌀먹까지 성공?
저기다.
어어.
빠져! 우리 빼야 돼!
치유 중이다. 내 무대를 정리해야겠어.
딱 끝날 때 따당!
어디 한번
꿈까지 맞춰!
쓰러뜨렸어.
저 저 저 셀레스트 어디 어디 아님 말고 이니시? 미쳤지 그냥.
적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놈의 엉덩이 터뜨렸어.
오늘도 한 놈 올려보냅니다.
이쪽으로 가자.
아니
빠지자.
기지를 설치해? 바로 리틀보이 투하. 퍼펑스. 오케이.
자, 이쪽이야.
어, 뒤에도 봐야 돼요. 내 팀이야 내 팀.
여기야!
그러니까 악당 같은 행동을 해요.
적 위치를 탐지합니다.
악당 같은 행동.
그건 쓸 수 없어.
시야 확보.
핵을 하루 종일 쏴. 돈 번 걸로 핵살먹해 핵살먹.
적의 탐지기가 작동 중입니다.
<laughs> 어. 어. 아 왼쪽 왼쪽 탈락 왼쪽 탈락 왼쪽 탈락.
전리품이야.
아니 아니 잠깐만.
전리품이야.
아 근데 부활 비컨 따위가 지금 들어올 그게 아니지 않나?
시야 확보. 곧 터질 거라고.
어딘가. 어 왼쪽에 있다 왼쪽에 있다. 다시 오른쪽으로 갔다. 빨리 이 새 꺼져.
이쪽으로 가자.
새 치워.
아군이 싸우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어이, 잡아!
어 높은 곳에 올라가. 마속 당신은 옳았어. 오!
모두 어디 한번 흔들어 볼까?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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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맞췄거든. 일단 나 다, 다, 다 맞췄거든.
폭풍 접근 중.
팀이 왔어. 폭풍이 다가오고 있어.
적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부활 못하게 막아. 비보 이 미친 녀석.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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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오, 엄청난데?
어, 터지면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잠깐만.
아니야, 기다려봐. 됐다. 와드 쌀먹해야 돼.
최후의 결정.
잠깐만, 야, 잠깐만.
나 골드 좀 줄 사람? 어, 고마워.
저기 시야에 있어.
아니, 아니. 쏴라!
라이트 발사가 감지되었습니다.
남의 비버집을 터뜨려. 아니, 진짜 비버임? 잠깐만, 나 돈 좀 줘봐.
나 골드 좀 줄 사람? 어, 고마워.
선물이야. 저기 접근 중이야.
거기 계십시오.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쏩니다.
모두 잡았다고.
한 발이면 충분하지. 자, 이쪽이야.
치료하는 중이야.
맞췄어, 맞췄어. 일단 맞췄어, 일단 맞췄어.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녀석의 엉덩이를 내가 딱 맞추는 거임. <laughs>
나 오늘 컨디션 최고야.
야, 미쳤다. 야, 다 했다. 우리 정말 최고였어. 최고, 최고의 팀이었어요.
이쯤이면 거의 전장의 화신 정도?
와, 이거 진짜 최고의 팀이었다. 이건 그냥 편집 안 하고 올려야겠다. 펠릭스와 메스티카, 도이, 우리 완벽했어. 와, 다이아 승급까지. 이게 매칭이 오래 걸리는 거는 그런 다 그런 거예요. 다 뜻이 있는 거예요. 제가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세계 최고의 게임 회사 띠어리 크래프트. 다 그들, 그들의 뜻이 있었던 거야. 이런 행복한 즐거움을 나에게 주려고. 고마워요. 감사해요.